아니 아빠 뭐 하시는 거예요?
물 주고 있지.
아, 물을 그렇게 줘도 괜찮아요? 아, 그렇게 하면은 뭐 물도 이제 고이고, 다육식물에 좀 안 좋다는 말들이 좀 많던데.
이렇게 안 주면 어떻게 준다냐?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꽃보다이쁜다육입니다. 앞서 영상에서 보셨듯이 여러분들께서 많은 질문을 해주셨는데 그 중에서 또 한 가지가 하우스에서는 이제 물을 도대체 어떻게 주고 이제 안에 물이 고이지 않습니까? 물을 주면은 다육이한테 물이 고이는데 그 고이는 거에 대해서 뭐 일일이 불어주는지 아니면 그대로 두는지에 대해서 많은 분들께서 좀 관심을 가져주셔가지고 이 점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께 알려드려야겠다 싶어서 아버지와 함께 영상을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럼 한번 아버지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본의 아니게 요즘에 너무 여러분들 자주 뵙게 된 것 같습니다. 이러다가 정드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이제 질문이 연속된 질문이라서 이제 이것까지 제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우스에서는 물을 어떻게 주는가, 그리고 고여있는 아이들을 어떻게 이제 처리하는가 한 그런 지식인데, 자, 일단 하우스에서는 물을 자, 이제 보시면, 자, 시원하게, 아주 시원하게 그냥 줍니다. 이렇게 위에서 마구마구 이렇게 줍니다. 근데 이렇게 주다 보면은 이제 여기 이런 문제가 생기죠. 자, 이런, 특히 이런 로제트 형태로 자란 아이들에게 이제 물이 이렇게 물이 이제 고이게 되죠. 그래서 자, 이렇게 고였을 때 이제 많은 분들이 이것을 이제 제거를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이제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게 참, 그게 사실 생각해 보면은 이것도 우리가 정말 불필요한 지식이고 불필요한 행동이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항상 이제 본질적인 것을 제가 자주 얘기하는데, 자, 다육이가 이 아이들이 원래 태생이 하우스의 태생이 아니고 원래 노지에 있는 야생화죠. 야생화. 밖에 노지에서 자란 아이들을 키우기도 쉽고 해서 이렇게 이제 화초 개념으로 이렇게 갖다 놓은 건데, 자, 지금 야생에 있는 아이들은 어떻게 될까요? 그네들은 이제 비를 맞게 되죠. 비를 맞아서 이제 항상 저렇게 이제 고이게 되는데, 저게 문제가 된다면 밖에 야생으로 자라는 다육이들은 존재하지 않을 거예요. 다 문제가 된다면. 그렇지 않겠어요? 원래 야생인데 누가 야생에 있는 아이에게 물이 고인다고 해서 그걸 털어줍니까? 뭐 바람이 털어줘요? 그러지 않잖아요. 그래서 다육이는 야생하고 밖에서 비도 맞고 많은 이제 어려움들을 하지만 특히 저렇게 고여 있을 때 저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굉장히 많죠. 굉장히 많은데 이 아이들을 물을 아까 이제 준 것처럼 개운하게 아주 시원하게 물을 위에서 뿌리게 되죠. 뿌리게 되는데, 자, 그럴 때마다 이제 물이 굉장히 많이 고이게 됩니다. 제가 엊그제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물이 고여 있는 아이들 보셨죠? 지금 여기 이제 방금 파랑새 보여드렸잖아요. 이 파랑새가 지금 방금 물을 줘서도 물론 여기 고여 있었지만 사실은 일주일 전에 물을 줘서 고여 있었던 거거든요. 근데 방금 이제 물을 줘서 더 많이 고이게 된 건데, 자연적으로 이 물이 마르게 되죠. 자연적으로 증발하게 되죠. 그렇게 해서 이제 사라지게 되는데, 자, 어찌되었거나 고여있는 물들을 굳이 여러분들이 제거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게 정답입니다. 지금 집에서 뭐 옥상이나 또는 하단에다가 밖에서 이렇게 키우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비 다 맞고 굳이 이렇게 털지 않아도 굉장히 잘 산다라는 거 여러분들 경험하셨을 거예요. 이제 만에 하나, 진짜 10,000개 중에 하나가 우리가 흔히 그 렌즈 효과로 인해서 탈 수는 있어요. 탈 수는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 하나를 위해서 불필요한 그런 행위들을 굳이 하실 필요가 뭐가 있냐 이거죠. 저는 그렇게 오랜 기간 이렇게 하면서 물을 줘서 해도 단 한 번도 그런 렌즈 피해를 입어 본 적이 없고 그로 인해서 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물은 마음껏 위에서 이제 뿌리고 또 고여 있을 때도 굳이 여러분들이 그 제거하는 노력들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 간혹 이제 여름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여름에 털지 않으면은 그게 뭐 습해를 입지 않냐라고 하는데, 여름에는 늘상 얘기하지만 원래 습이 많은 계절이죠. 그래서 그 위에 고여있는 물로 인해서 습해를 입지 않아요. 습해는 잎장으로 입는 게 아니고 밑에 뿌리에 의해서 입는 것이지 잎장으로 습해를 입진 않아요. 다만 이제 물이 고여 있으면은 어찌 되었거나 이제 습이 존재한다는 개념이고, 그래서 이제 뭐 안 좋을 수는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잎장에 고여 있는 물로 인해서 그 아이가 습해를 입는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저 여름에는 다른 계절하고는 다른 방법으로 제가 물을 줘야 된다는 것이죠. 여름에는 절대 위에서 줘서는 안 된다는 개념인데, 여름에도 똑같이 저는 위에서 그대로 주고 단 한 번도 제거한 적이 없어요. 그래도 문제가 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위에 있는 아이들 제거하지 않는다고 해서 여름이라해도 습해를 입거나 그러진 않아요. 습해는 환경적인 전체적인 습기를 어떻게 관리하냐가 관건인 것이지 위에 고여있는 물로 인해서 습해 입지는 않습니다. 또 여름에는 여러분들이 마구마구 물을 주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습해 입거나 그러지는 않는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하우스에서 이제 물을 이제 주는데, 제가 항상 다육이는 키우기 쉽다라고 표현을 하죠. 방금 이제 그와 같은 불필요한 것들을 하지 않는 것도 역시 다육이를 쉽게 키우는 겁니다. 만약에 물을 주고 나서 다 제거한다는 이런 작업들을 계속 한다고 생각을 해 보십시오. 아마 직원이 여럿 있어야 될 거예요. 우리도 쉬지도 못할 정도로 계속해서 제거를 해야 되고, 그렇지만 이제 그런 과정이 전혀 필요가 없고, 자, 또 한 가지, 제가 다육이를 정말 쉽게 키우는 이유를 또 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이것은 이제 물 주는 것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좀 이쪽 와보세요. 자, 저기 제가 물을 줄 때, 자, 이쪽으로 저기 한번 봐보세요. 저희가 이제 저희 농장 규모가 뭐 자동화 시설할 만큼 그렇게 거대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인위적으로 저희가 직접 물을 주는데, 저쪽에 수도 저기 좀 뭐야 그 보이시죠? 해놓은 거. 원래 이제 저희가 손으로 이제 주지만, 한번 이제 줄 때 보통 한 장소를 30분에서 1시간 정도 이렇게 물을 주기 때문에 손으로 들고 있기가 그래서 저렇게 묶어서 고정시켜 놓고, 자, 물을 틉니다. 자, 물 나오죠? 자, 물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해서 이 지금 한 곳에다가 저렇게 고정된 상태로 30분에서 1시간 정도를 비가 오듯이 이렇게 이제 틀어 놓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이 이제 이거예요. 잠깐만요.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제 이쪽으로 가볼게요.
자, 지금 물 방향이, 자, 이쪽으로 보세요. 물 방향이 지금 이렇게 해서 물이 틀어지면은 이쪽 전체를 다 이제 물이 가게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현재 요 아이들이 분 크기도 다르고 또 그 다육이 종류도 다르고, 한번 봐볼까요? 여기 보면은 우리가 이제 동형이라고 하는 두들레아가 있죠. 자, 그리고 여기 선인장도 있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자, 이게 이제 그 하월시아? 하월시아 종류도 있고, 여기 쏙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보면 여기 이제 여기도 선인장 있고, 하월시아 있고, 아가베 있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여기 보면은 여기 에오니엄 종류도 있고. 자, 보신 것처럼 여기에서 이제 키 포인트가 있는데, 지금 그 분도 크고 쏙도 다르고 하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물 주는 그 시기가 달라져요. 어떤 아이는 물이 정말 딱 필요할 때가 있고, 또 어떤 아이는 물이 조금 덜 필요한 아이들 있고, 또 안 줘도 되는 아이들도 있고, 이제 그렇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제 물 줘야겠다라고 이제 판단이 되면은 그냥 다 줘버립니다. 어느 물이 필요하지 않는 아이들은 배제를 하고 안 주는 게 아니고 그냥 전체를 다 이렇게 물을 줘버립니다. 줘버리는데 문제는 늘상 이렇게 해왔어요. 저희가 이렇게 진열을 할 때 똑같은 종류로만 진열하지 않고 모든 종류를 다 한꺼번에 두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물이 필요한 아이만 개별적으로 물을 주는 방법이 아니고 한 번 물을 줄 때는 전체 하우스를 전체를 줘버리기 때문에 물이 더 많이 필요하고 덜 필요하고 그 개념을 저희가 하지 않고 전체적으로 좀 필요하다 싶으면 다 줘버립니다. 그런데 이제 방금 말씀드렸듯이 쏙도 다르고 뭐 선인장은 물 자주 주면 안 되고 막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또 동형과 하형 물 좀 패턴도 다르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1시간씩 이렇게 틀어놔도 괜찮습니다. 왜 이게 가능할까요? 왜 가능할까요? 그것은 환경입니다. 이렇게 햇빛 많이 보고 전체적인 그 다육이가 성장하는데 환경을 맞춰주면 이 다육이들이 하월시아, 뭐 선인장, 에오니엄, 동용이고 뭐고 다 필요 없이 전체적인 면역이 강합니다. 굉장히 강해요. 우리가 이런 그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하월시아는 이런 다른 그 에케베리아나 뭐 다른 아이들, 햇빛을 좋아하는 아이들과 같이 두지 않아요. 하지만 우리는 같이 두죠.
그러니까 이렇게 강한 거예요. 여름에 햇빛은 모든 것은 다 30% 차단하고 그 외에는 다른 계절의 모든 햇빛을 똑같이 보게 합니다. 그러니까 식물들이 어떤 속을 막론하고 다 면역이 강하고 건강하죠. 그래서 물을 마구 이렇게 줘도 얘네들이 죽지 않아요. 오히려 훨씬 건강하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자, 어떤 아이는 언제 물을 주고 어떤 아이는 언제 물을 주고 하는 경우는 내가 환경이 잘 못 맞춰줘서 빛이 너무 부족해서 얘네들이 웃자라고 이런 어떤 환경일 때는 그렇게 그런 것들 어느 정도는 맞춰줘야 되지만, 그렇지 않고 다육이를 이렇게 척박하게 뭔가 이렇게 햇빛도 많이 보고 환경만 잘 맞춰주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고민하고 하는 그런 것들 다 무시하고 마구 키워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육이가 쉽다 쉽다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환경만 맞춰주니까 얼마나 좋아요. 물 아무 때나 마구 줘도 잘 살고, 굳이 물 위에서 이렇게 해서 물 제거 안 해도 잘 살고, 또 그 전에 많은 그 지식적인 것들을 다루었지만 들어보면 대체적으로 쉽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다육이는 키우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환경만 어느 정도만 햇빛 많이 보여주고 하면은 일단 거기에서 80% 이상은 먹고 들어갑니다. 그 이후에 다른 어떤 것들은 특별하게 여러분들이 고려를 안 해도 스스로 잘 삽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자, 오늘 또 이제 그 물 주는 것과 그리고 이제 왜 다육이가 쉬운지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렸는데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또 오늘 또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